안녕하세요. BH스텔스입니다. BH스텔스는 여러분 인트로에서 보신 것처럼 성경을 읽고 또 역사, 교회사겠죠. 교회사를 읽고 그래서 그 속에서 우리 신앙에 유익이 되는 것들을 좀 챙겨보려고 합니다. 성경을 읽을 텐데 앞으로 계속 성경을 한글 성경도 읽을 수 있고요. 뭐 영어 성경도 읽을 수 있고, 제가 이 채널을 준비하기 전에 개인적으로 Good News Bible 영어로 한 장씩 창세기 1장, 2장까지 읽다가 아마 중단했던 것 같은데 영어 성경도 앞으로 읽고요. 또 가능하면 제가 독일어를 했었기 때문에 독일어 성경도 좀 준비해서 조금씩 읽어나가고 또 히브리어 헬라어 성경도 읽어나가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히브리어 성경을 먼저 꺼내 들었습니다. 제가 뭐 히브리어를 전공한 것도 아니고 구약을 전공한 게 아니기 때문에 자세한 문법적인 설명이나 이런 것들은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읽어나가는 목회자로서 제가 성경을 읽는 방식대로 여러분들에게 좀 제일 쉬운 성경들을 좀 읽어나가면서 한 절씩이라도 한 토막씩이라도 읽어나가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많은 목회자들이 신학교에서 히브리어를 배우지만 문법만 배우다가 그냥 끝나버리고 제대로 성경을 접해보지 못한 채로 신학교 졸업하고 나면 히브리어를 다 반납해버리는, 그래서 히브리어 성경을 읽으려고 아예 생각조차 하지 않는 그런 분들이 많은데, 간단한 형태부터 해서 조금씩 조금씩 복습을 해나가면 뭐 어려운 문법 다 할 필요 없이 보려고 하는 이 한 절, 한 토막 여기에 나오는 간단한 문법들만 조금씩 보면서 자주 나오는 것들은 문법도 필요 없이 그냥 외워버리면 또 나올 때 그냥 자연스럽게 문법 상관없이 어떤 의미인지를 알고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형태로 해서 성경을 한번 읽어 나가려고 합니다. 더 자세한 문법적인 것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또 우리 구약 교수님들에게 문의를 하시고요. 인터넷에 보면 또 우리 저하고 같이 공부했던 방정열 교수님도 또 히브리어 문법 유튜브 채널 방정열 TV를 운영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 사이트들을 통해서 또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가장 히브리어 하면 제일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샬롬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샬롬은 히브리어 인사죠. 샬롬, 평화, 평안, 우리말로 안녕에 해당하는 샬롬인데요. 샬롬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없을 겁니다. 여기 성경에 지금 나와 있는데 여기 색깔 칠해져 있는 것들이 샬롬이 여러 차례 나옵니다.
사무엘상 25장 6절 말씀입니다. 제 머리 위에 여기부터가 지금 6장 6절이 시작이 돼서 여기서 한 줄, 딱 한 줄인데요. 끝나는데 이게 다윗이 자기 부하들을 나발에게 보내서, 아비가일의 남편이었던 나발에게 보내서 이제 도움을 요청하면서 평안을 구하는 인사를 하는 부분인데 너무 멋집니다. 사실 저희 교회는 이 인사말을 몇 년 전부터 같이 해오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저희 교회 주보인데요. 저희 교회 주보에 보면 처음 저희 교회를 방문하시는 분들이 좀 낯설어하는 부분인데, 요즘 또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시는 몇몇 분들이 이제 저희 교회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진행되는 온라인 예배를 참석하시면서 아마 예배 중간에 다 같이 히브리어로 평안의 인사를 하는 것을 아마 낯설게 느끼실 겁니다. 여기 보면 저희는 지금 벌써 몇 년 전부터 5년 전, 6년 전부터 이것을 해왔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이 히브리어 구절을 안 보고도 <laughs> 줄줄 하면서 인사를 합니다. 제가 한번 해보면 베아타 샬롬, 우베이트카 샬롬, 베콜 아쉐르 레카 샬롬입니다. 이게 이제 다윗이 나발에게 사람들을 보내서 인사를 했던 그런 인사말인데요. 한번 봅시다. 제가 준비한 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샬롬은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죠? 샬롬을 모르시는 분은 아마 없을 겁니다. 여기 보면 이게 이제 샬롬인데요. 샬롬, 샬롬. 그리고 앞에 보면 아타가 있습니다. 아타. 아타는 히브리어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잊어버리셨겠지만 가장 기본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영어로 하면 you입니다. You, 너. 너에 해당하는 것이 아타입니다. 물론 이제 히브리어는 성이 있기 때문에 남성은 아타고 여자한테 너 할 때는 아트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여자 남자가 다르지만 나발이 남자기 때문에 이제 남자인 나발에게 했던 인사입니다. 아타 샬롬입니다. 샬롬은 다 아시고 아타 너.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그냥 간단하게 너 샬롬입니다. 너 평안하냐? 너 평안해라 하는 너 샬롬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이 아타 샬롬입니다.
여기 앞에 보면 베가 붙었는데요. 그래서 베아타 샬롬인데 이 베는 여러분들이 히브리어 문법에서 그리고에 해당하는 접속사로 배우셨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베로 나오기도 하고 여기 보면 이제 형태는 똑같은데 모음점이 밑에 쉐바가 아니라 이제 가운데 점이 들어가서 우로 읽히는 우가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나오는 거 보면 또 다시 배가 되고 그래서 이건 다 and입니다. 이거는 히브리어에 보면 우, 배 해서 늘 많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익숙해져야 되는데요. 단어 앞에 붙어서 배 또는 우, 우가 이제 뒤에 단어가 이제 배나 엠이나 뭐 페나 이런 단어 이런 글자들이 올 때 이제 배가 아니고 우로 이렇게 변하는데 이런 문법적인 것들은 구약 교수님들에게 여쭤보시고요. 제가 여러분에게 드릴 수 있는 것은 이거는 뭐 몰라도 됩니다. 성경에 뒤에 나오는 것에 따라서 배로 나오기도 하고 우로 나오기도 하고 나오는 대로 우리는 읽으면 되니까 읽으면 나오면 배로 나오면 아 이거 그리고 and에 해당하는 거구나. 우로 나오면 아 이것도 and에 해당하는 그리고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차리고 읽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베아타 샬롬. 그래서 앞에 이제 절하고 연결될 때 어떻게 보면 제가 볼 때는 불필요한 접속사인 것 같이 느껴지기도 하는데 아무튼 히브리어는 매 절 시작할 때마다 이 베로 연결사를 쓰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베아타 샬롬, 그리고 너 샬롬, 너는 평안하라, 네가 평안하기를 원한다 하는 인사고요. 자, 그 다음에 보면 이제 접속사죠. 이거는 우. 그 다음에 보면 여러분이 또 잘 아는 단어입니다. 베이트입니다. 베이트. 베이트가 뭐죠? 집입니다. 집. 베이트는 집인데요. 베들레헴 할 때 베이트레헴 그러면 떡집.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그죠? 베이트, 떡, 이제 집인데요. 집에다가 뒤에 이 카가 붙어서 너의 집이 됩니다. 이 카가 붙으면 항상 남성인 경우인데요. 너에 해당하는 2인칭 변형입니다. 그래서 베이트는 집인데 베이트카는 너의 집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베이트카 샬롬입니다. 샬롬은 또 나왔죠. 그러니까 아타 샬롬, 너 샬롬, 너 평안, 그리고 베이트카 샬롬, 너의 집 평안입니다. 내 집이 평안해라. 그 다음에 보면 또 배가 또 나왔죠. 그리고 이제 콜, 콜도 엄청 자주 나오는 히브리어 단어인데요. 모든 것 하는 그런 뜻의 모든 뜻을 가진 콜입니다. 콜.
아쉐르. 아쉐르는 이제 영어의 관계대명사 that과 같은 건데요. 콜에 대해서 모든 것인데 어떤 모든 것인가 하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콜, 모든 것, 어떤 모든 것이냐면 레카. 이 레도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의 이런 뜻인데요. 뒤에 요 카가 또 붙어서 앞에서 나왔던 여기 베이트 카 할 때 너의 집 할 때 이 카가 여기도 붙어가지고 레카 그러면 너에게입니다. 너에게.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뒤에다가 누구누구에게 해당하는 레 뒤에 카가 붙어서 너에게. 그러니까 너에게 속한 모든 것, 너의 모든 것이 되는 겁니다. 모든 것인데 어떤 모든 것이냐면 아쉐르 레카, 너에게 속한 너의 모든 것이 뭡니까? 샬롬, 평안해라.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인사말입니까? 너는 평안할지어다. 너는 평안하기를 원한다. 너의 집도 베이트카, 너의 집도 샬롬, 평안하기를 원한다. 그리고 베콜, 모든 것, 어떤 모든 것이냐면 아쉐르 레카, 너에게 속한 모든 것이 다 샬롬하기를 원한다. 평안하기를 원한다 하는 인사입니다. 간단하죠? 샬롬만 알면 뭐 어려울 거 없습니다. 아타, you고요. 샬롬 외에 나오는 건 아타, you, 너에 해당하는. 그 다음에 베이트카, 너의 집, 베이트, 집에다가 카 붙어서 베이트카. 그리고 콜, 모든 것. 레카, 너에게 속한, 너의. 그러니까 너에게 속한 모든 것이 평안하라. 베아타 샬롬, 너 평안, 베이트카 샬롬, 너의 집 평안, 베콜 아쉐르 레카 샬롬, 너에게 속한 모든 것이 샬롬. 이것이 다윗이 사람들을 보내서 나발에게 인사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샬롬은 참 우리 말의 안녕과 같은 뜻인데요. 상대방의 평안을 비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냥 샬롬, 이것은 여러분들이 다 많이 아셨을 테지만 다윗이 나발에게 했던 인사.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좀 마음속에 염두에 두고 만날 때마다 서로에게 축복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해서 저는 우리 교회 주보에다가 이렇게 놓고 그래서 예배 끝날 무렵에 이제 같이 광고하고 나서 예배 끝날 무렵에 같이 이것을 서로 마주 보면서 인사하고 평안을 나눕니다. 베아타 샬롬, 우베이트카 샬롬, 베콜 아쉐르 레카 샬롬. 어렵지 않죠? 뭐 복잡한 문법적인 거 필요 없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것들로 해서 히브리어로 인사할 수 있는, 축복할 수 있는 가장 성경에 나오는 아름다운 축복의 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능하면 이걸 좀 외워가지고 이제 성경에 있는 부분인데요. 한번 성경을 보면서 읽어볼까요? 아타 샬롬, 우베이트카 샬롬, 베콜 아쉐르 레카 샬롬. 읽으실 수 있겠죠. 그래서 히브리어 성경을 어렵게 여기지 마시고 한 단어씩 한 단어씩 쉬운 것들 해서 성경을 읽으면서 또 그것을 실생활에 만날 때마다 아타 베아타 샬롬 우베이트카 샬롬 베콜 아쉐르 레카 샬롬 하면서 상대방을 축복해주고 인사할 수 있으면 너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떠셨어요? 어렵지 않으셨죠? 이런 식으로 제가 할 수 있는 약간 쉽고 간단한 이런 것들을 앞으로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히브리어 성경 사무엘상 26장 25장 6절에 나오는 아타 샬롬 우베이트카 샬롬 베콜 아쉐르 레카 샬롬, 너 평안해라, 너의 집도 평안해라, 너에게 속한 모든 것이 평안해라 라고 하는 이 아름다운 인사말을 오늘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BH Styles. B is for the Bible, 성경. H is for history, 역사. Styles is for storytellings, 이야기 나눔. BH Styles는 성경과 역사를 읽고 함께 나눕니다.